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과 마지막으로 그동안 영어로 외웠던 이 암송 말씀들의 순서와 그리고 말씀의 주소를 쉽게 수월하게 외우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나누게 될 내용은 어떤 구체적인 말씀의 내용이나 어떤 신학적인 해석에 근거를 둔 나눔이 아니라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조금 수월하게 외우실 수 있도록 연상법에 근거한 어, 암송 꿀팁을 어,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먼저 우리 총 열네 개의 말씀을 암송했죠. 예, 첫 번째 주 말씀은 토브교회 표어 말씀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주 말씀부터 어, 나머지 열네 번째 말씀까지는 부활 해바라기 말씀이었죠. 제일 먼저 기본이 되는 말씀, 전제가 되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부활 해바라기 두 번째 말씀은 이 하나님이 어디에 살아계신가? 바로 천국에 계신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네, 이것이 부활의 바라기 두 번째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 이 말씀은 긴 어떤 이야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암송하시기에는 조금 적절하지 않겠다라는 어, 판단으로 우리 토브교회 암송 말씀 순서에서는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말씀을 건너뛰고 바로 세 번째 부활해바라기 말씀으로 어, 우리가 들어갔죠. 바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주제였습니다. 천국과 지옥이라는 주제는 좀 거리가 멀게 느껴지는 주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은 굉장히 가까이에 계신 하나님을 어, 돌아보게 하는 어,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어지는 네 번째 말씀은 하나님이 주인 되심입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근한 아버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굴복해야 될, 또 순종해야 할 주인이 되십니다. 아, 그런데 이 주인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엉뚱한 사람에게 끌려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보게 될 말씀은 세 가지 말씀인데요. 우리의 주인 행세를 하면서 종노릇하게 만들고 인생을 끌고 가는 그런 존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이 세 가지 존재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죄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자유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죄의 결과, 죄의 삯은 바로 사망이죠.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죽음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알고 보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 배후에는 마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마귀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부활 해바라기의 절반입니다. 네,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예, 그리고 나머지 절반, 여덟 번째 말씀은 바로 예수 부활, 나도 부활입니다. 첫 번째 주에 외웠던 말씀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었다면 이제 나머지 절반, 여덟 번째 말씀부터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나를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예수 부활, 그리고 나도 부활. 예수님의 부활과 나의 부활을 연결시키는 것이죠. 그 이후에 아홉 번째 말씀은 옛사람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나의 옛사람의 죽음을 연결시킵니다. 실제로 사건이 일어난 순서만 보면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먼저고 그 다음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을 돌아보는 우리의 관점에서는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그분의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는 예수 부활, 나도 부활을 선포한 이후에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을 돌아보고 그리고 그분과 함께 죽은 우리의 옛사람, 옛자. 예, 그래서 부활을 통해 죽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자, 이제 열 번째 말씀, 부활과 죽음을 통과하면 이제 남은 것은 좋은 것밖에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누릴 것들만 남아 있습니다. 무엇을 누릴 수 있을까요? 세 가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죽음을 통해서 확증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두 번째로 누릴 것은 예수님과 한 몸 되고 한 생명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누릴 것은 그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입니다. 예, 구체적으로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였죠. 자, 우리가 어, 누리게 된 것 세 가지, 간단하게 말해서 사랑, 한 생명, 그리고 모든 보화입니다. 죽음을 통해 확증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분과 한 생명 되는 것, 그리고 그분 안에 있는 모든 보화. 여러분, 이 정도 되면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열세 번째 말씀, 모든 것을 다 가진 자. 그리고 마지막 열네 번째 말씀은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모든 것을 가졌다면 하나님께 받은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우리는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복을 주십니다.
자, 이렇게 총 열네 개의 말씀, 우리 부활의 바라기에서 바로 두 번째 천국과 지옥의 실존, 이 누가복음 말씀이 빠졌지만 우리 토부교회에서는 첫 번째 주에 빌립보서 우리 표어 말씀을 추가해서 외웠기 때문에 결국 총 열네 개의 말씀 우리가 지금까지 영어로 암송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각 말씀들의 장절, 어, 이것을 외우는 것이 여러분 어떤 분들에게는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무런 의미도 없는 숫자를 외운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울 수 있고 기억에 잘 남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제가 좀 연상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 장절, 다시 말해 어, 성경의 주소를 여러분들이 쉽게 외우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 표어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이 표어 말씀은 매년 새롭게 우리가 선정하면서 어, 돌고 도는, 네, 계속해서 선포하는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어, 둥글게 돌아가는 원의 원주율을 생각하셔서 파이 값 삼 점 일사. 그래서 우리는 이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이 표어 말씀 첫 번째 말씀이었고요. 두 번째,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어떻게 외웠죠? 예, 한국말 성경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예수를, 그리고 하나님이라고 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예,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이었죠. 네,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외우지는 않았지만 부활 해바라기 꽃잎에 포함되어 있는 말씀, 이제 천국과 지옥의 실존, 이 말씀의 주소 정도는 우리가 외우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나이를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한국에서 열여섯 살 중삼부터 어, 열아홉 살 고삼에 이르기까지의 이 나이는요, 굉장히 인내하며 공부해야 되는 나이입니다. 저도 제 학창시절 중삼부터 고삼, 열여섯 살부터 열아홉 살 동안 했던 그 공부의 양을 생각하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어, 과정을 인내하며 공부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지옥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견뎠던 그 중삼에서 고삼에 이르는 그 학생들의 그 고충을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네, 십육 장 십구 절, 그리고 몇 절까지입니까? 이십육 절. 이십육 절은 이제 여러분 이제 학생들이 지옥과 같은 고삼의 시기를 지나서 이제, 어, 대학교 사 년의 과정을 거치고 또 군대 이 년 갔다 오고 나서 스물여섯 살에는 이제 꿈꾸던 직장에 들어갑니다. 네, 내가 꿈꾸던, 가고 싶었던 바로 그곳, 천국. 네, 예, 스물여섯 살 꿈꾸던 직장에 들어갈 수 있고요. 우리도 이십육 절까지가 바로 지옥과 천국, 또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
예, 이렇게 외우면 오히려 복잡하고 어려운 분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외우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연상법을 이용해서 외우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말씀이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말씀 암송 꿀팁 일 편에서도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요한복음 이십 장은 예수님이 처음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장면입니다. 그 중에서도 십칠 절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나를 붙잡지 말라. 그리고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께로 올라간다. 만지지 말라고 하시는 이 십칠 절 말씀을 어떻게 외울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요즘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돌이 누군지 물어보니까 세븐틴이라는 아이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 십칠이라는 숫자 세븐틴. 네, 너무 인기가 많아서 만지면 안 됩니다. 예, 많은 소녀 팬들이 이 아이돌을 한번 이렇게 만져보려고 <laughs> 예, 모여들지만 만지지 못하게 보디가드가 길을 막으면서 만지지 말라고 얘기하는 장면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아직 만지지 말라. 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나를 만져보고 믿어라 라고 반대로 말씀하시는 장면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네, 같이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말씀은요, 예수님의 주인 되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이 가볍고 쉬운 일로 여겨지십니까? 아니면 어렵고 무거운 일로서 여겨지십니까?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다는 것은요, 사실 쉽고 가벼운 일입니다. 어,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 너무 쉽다구. 십사 장 구 절, 십사 구를 짧은 혀로 발음하게 되면 쉽다구가 됩니다. 십사 구, 쉽다구, 십사 장 구 절입니다. 다섯 번째 말씀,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이었죠. 고린도 교회는 특히나 어, 죄를 많이 짓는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이라는 말씀은 특히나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으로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 십오 장 십칠 절, 아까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과 마찬가지로 부활장 십칠 절 말씀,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아, 그리고 여섯 번째 말씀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입니다. 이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이었죠. 이 이 장 십사 절의 숫자를 보자마자 우리 젊은 분들은 떠오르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발렌타인데이 이월 십사일이죠. 이날은 사랑하는 연인에게 달콤한 초콜릿을 선물로 주는 날입니다. 초콜릿을 깜빡하고 미처 준비를 못했습니다. 큰일이구나. 이제 나는 죽었다. 그러나 하루의 기회가 더 주어져서 바로 다음날 십오 일에 초콜릿을 선물했고 그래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자, 일곱 번째 말씀입니다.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자, 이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이었습니다. 자, 마귀와 우리 사이에 삼팔선을 그어서 하나님께서 분리시키셨습니다. 네, 여덟 번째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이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에게 하신 이 말씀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적혀 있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예수님의 일곱 가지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요, 예수님의 긴 설교와 기도, 그리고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가장 큰 표적, 즉 예수님의 부활을 클라이맥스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일곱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지만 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 그러나 마지막 여덟 번째 부활의 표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일곱 가지 표적 중에 마지막 표적이 바로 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후로는 예수님께서 더 이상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시고 십이 장부터는 계속해서 긴 설교와 기도를 이어나가시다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믿을 만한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은 나사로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심으로써 그의 생명을 연장하셨습니다. 이제 나사로에게 있어서 남은 생애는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시간입니다. 네, 마치 하루의 시간이 이십사 시간밖에 주어지지 않았지만 이십오 시 그리고 이십육 시라는 시간이 선물처럼 주어진 것과 같습니다. 이제 나사로의 남은 생애는 선물로 주어진 시간, 새로운 기회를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 하신 말씀, 예수 부활, 나도 부활. 그리고 아홉 번째 말씀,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예, 여러분 성경에서 이 숫자 육은 인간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에서 육신이라고 할 때도 이 육자가 들어가죠. 그래서 육 장 육 절, 네. 인간 그리고 우리의 연약한 육신, 이 모든 옛사람이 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함께 죽었습니다. 그래서 육 장 육 절. 이어서 열 번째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아, 이 말씀은 워낙 유명하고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꿀팁이 따로 없어도 이미 외우고 계시거나 알고 계신 말씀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이죠. 자, 이 말씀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고 보석과 같은 말씀입니다.
예, 이 보석 중에 아주 아름다운 오팔이라는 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 장 팔 절, 네, 로마서 오 장 팔 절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아주 귀하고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예수님과 한 생명, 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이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그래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는 말씀이었죠. 네, 어, 여러분 포도나무 열매, 예, 포도 먹으실 때 어떻게 드십니까? 예, 씨째로 씹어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오물거리다가 그냥 꿀떡 삼키는 분도 계시죠. 네, 그래서 씹어 먹는 분도 있어서 십오, 어, 오물거리다가 삼키는 분도 있으니까 오, 십오 장 오 절입니다. 네, 포도나무의 말씀, 예수님과 한 생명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예, 열두 번째 말씀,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이죠. 어, 저는 보화라고 하면요, 그 옛날에 그 보석사탕 캔디라고 하는 그 식품이 떠오릅니다. 혹시 여러분 저와 비슷한 세대를 향유하신 분이 계실까요? 이 보석사탕 캔디는 둘이 먹다 예, 셋이 죽어도 모를 만큼 맛있는 캔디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 장 삼 절. 아, 그리고 이 보석을 고를 때, 보화를 고를 때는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그래서 고르는데 신중해야 되니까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네, 이렇게 외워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열세 번째 말씀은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특히 고린도후서에서는요, 스펙이 뛰어난 이 거짓 교사들과 아, 겉보기에 보잘것없는 사도 바울이 비교되면서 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도 세상이 바라보는 사도 바울의 모습과 하나님이 바라보는 사도 바울의 모습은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죠. 네, 어, 이 두 가지의 관점은 서로 반대되는 관점입니다. 세상이 보기에 사도 바울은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는 모든 것을 가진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세상과 반대로 보십니다. 예, 그리고 숫자 육과 구도 그 모양이 반대입니다. 뒤집어져 있죠. 육을 뒤집으면 구이고 구를 뒤집으면 육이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그런데 이 육 장 구 절인지 구 장 육 절인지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 장 구 절 뒤에 구 절부터 십 절까지 요거까지 붙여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에게 보여지는 것과 반대되는 하나님의 눈에 비친 우리의 모습, 모든 것을 가진 자, 바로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이었습니다. 마지막 말씀은 사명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예, 요한복음은요, 마지막 두 개의 장에 걸쳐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이십 장과 이십일 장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명입니다. 예, 부활하신 예수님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곧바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말씀하셨죠. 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강조하셨던 이 사명, 부활장인 요한복음 이십 장과 이십일 장, 예, 이것을 연상하셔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사명이라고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까지 외웠던 영어 암송 말씀 열네 개의 말씀을, 어, 연상법을 이용해서 그 순서와, 어, 또 주소를, 어, 조금 외우기 쉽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렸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요, 생각을 거치지 않고 입에서 튀어나올 정도로 많이 읽으시고 많이 선포하셔서 암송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암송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읽으시고 많이 선포하시고 많이 암송하셔서, 어, 이제 이 말씀들이 정말 우리 인생길에 빛을 비추는, 어, 등불로서, 예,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기를 여러분 기대합니다. 그동안 수고가 많으셨고요. 또 우리 이제 남은 올해 암송 말씀들, 예, 남은 말씀들은 여러분들께서 각자 예, 영어로 외우셔도 좋고 한국말로 외우셔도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영어로 외우는 이유는, 어, 어떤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고요. 어, 한국말에서 미처 보지 못했던 깊은 말씀의 의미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무심결에 지나쳤던 어떤 강조되는 단어들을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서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능하시다면 영어로도 외워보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 인사를 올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